네, 안녕하십니까. 이윤채입니다. <laughs> 자, 아, 예. 무대에 올라오면 다 노래하는 줄 알고. <laughs> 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어, 정말 오랜만에 집회를 참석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목사님께서도 그 과정을 많이 겪으셔서 생긴 변화를 말씀하셨는데, 저도 많은 과정을 겪고 나서 생긴 변화는 방송으로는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무 말씀도 안 들어요. 근데 어, 어제 저녁에 제가 말씀을 듣고 집으로 돌아가면서 야, 정말 제게 그, 어, 엄청 가벼움 하나를 주셨습니다. 그래, 저는 어제 목사님 말씀과 오늘 말씀이 저는 통하더라고요. 그 왜 나를 알아주지 않나, 이 말은 그 자신의 존재의 의미를 찾는 사람의 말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저는 항상 하나님의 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뭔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고 그렇게 했는데, 어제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이 그 존재의 가벼운 그 의미를 찾기에 너무 가벼운 이 인간에게 그렇게 어려운 일을 주시지 않았구나. 생각해 보니까 우리는 연결되어 있으면 그때 존재의 의미가 생기는 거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가 뭘 해서 생기는 게 아니었어요. 이게 어제 저녁에 제가 그걸 아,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아, 진짜 명불허 말씀이다. 아, 이렇게 했던 게 이게 이때까지 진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내가 뭘 하고 무엇을 할 수 있나. 그러나 내가 했던 많은 일들은 어, 사라지고 저기 어떤 오빠가 내보고 막 찬양도 열심히 하고 막 간증도 세게 하고 또 그런 일도 다 지나갔고 이제 그 열정도 없어요. 어디 찾아볼 수가 없고. 근데 예수님도 무슨 많은 일을 했지만 마지막까지 남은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만 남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우리도 나도 그 관계가 우리 존재의 의미고, 존재의 의미는 그냥 우리가 연결되었을 때 발생하는 거구나. 제가 이 집회에 온 이유를 알았습니다. 저는 저를 참 어려워들 <laughs> 하시더라고요. 저는 병원에서도 제가 뭐 어려워 까다로운 원장이 아닌데 우리 직원들이 심심하면 엄마, 어머니, <laughs> 시어머니 보시듯이. 그리고 어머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어머니들도 참 어려워하시고, 저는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사람이라서 이런 많은 대화도 누구하고 막 친밀하게 얘기를 하거나 그렇게 친한 친구가 있거나 그렇지가 않습니다. 오히려 뻘쭘하게 혼자 앉아 있을 때가 더 많아요. 그런데도 제가 여기를 왜 왔나. 그리고 저는 오늘 집에서 새벽에 있으면서 항상 하는 성경 읽기를 하고 이렇게 쳐다보면서 너무 행복했어요.
그 행복을 두고 나는 왜 여기를 오는지 어제 저녁에 제가 명확하게 알았거든요. 사람의 존재 의미는 내가 행복하고 안 행복하고가 아니고 연결되어야 그때 발생하는 거구나. 내가 살아있으면 누가 증명해주나. 이 홍영민 형제가 <laughs> 증명해주고 여러분들이 증명해주기 때문에 그 내 존재 의미를 찾기 위해서 나는 무슨 일을 할 것이 아니고 연결되어야 되는구나. 그때 발생하는 게 존재의 의미였구나. 그렇지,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는데 설마 존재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 그렇게 힘들게 길을 열어놨겠나. 역시 하나님이시구나. <laughs> 저는 어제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 목사님께서 왜 나를 알아주지 않나는 이 관계에서 존재의 의미를 찾지 않는 사람의 이야기일 수밖에 없는 그런 과정을 제가 거쳤고 이제 그 자리에서 모두 놓여지고 함께 연결되는 것이 뭐 친하고 안 친하고 뭐 여기가 뻘쭘하고 싫고 좋고가 아니고 싫어도 앉아있으면 연결된 거잖아요. 그럼 나는 존재하는 거죠. 이렇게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을 가진 우리에게 그 존재하는 이유를 주신.